2인조 경기에서는 손연희 선수와 김유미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추겠습니다. 자, 창원시청 같은 경우에는 4인조 경기 아쉬운 패배가 있었지만 정다운 선수와 홍선화 선수를 필두로 2인조 경기에서는 분위기 반전을 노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양 팀의 선수 출전을 보면 대전광역시청에서는 정말 여자 엘리트 볼링의 대들보였고 레전드라 불리는 손연희 선수가 또 창원시청에서는 또 같이 맥을 맞추며 세계 대회를 무대를 제패했던 정다운 선수가 포진해 있습니다.
네. 자, 어떻게 보면 양 팀의 베테랑 선수들과 함께 어린 선수들이 출전하고 있는 2인조 경기가 되겠고요.
대전광역시청 같은 경우에는 권태일 감독이 이 대회 출전을 또 같이 지휘하면서 같이 많이 도와주면서 굉장히 많이 이 대회를 신경을 썼는데 사실상 경기 결과가 조금 아쉬워서 매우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네. 자, 과연 승점 6점을 가져갈 수 있을지 손연희 선수의 초구입니다. 손연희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네, 아까 4인조 전에서도 봤지만은 두 번의 투구를 완벽하게 스트라이크로 이어가면서 손연희 선수는 라인업이 정확한 라인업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손연희 선수는 뭐 표정에서도 여유가 보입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정다운 선수 마찬가지로 베테랑 선수입니다. 네, 정다운도 스트라이크 출발. 맞불을 놨습니다.
정말 정다운 선수, 손연희 선수가 같이 국가대표를 했을 때는 정말 세계에서 우리나라 엘리트 볼링을 당할 사람들이 없었었죠.
예.
네. 세계 선수권 되면 세계 선수권, 아시안 게임, 모든 종합 우승이라는 우승을 다 해올 정도로 또 그렇게 세계 무대를 누비던 선수들이 저 주인공입니다.
이제는 베테랑 선수로서 팀의 맏언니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자, 이 프레임에 김유미 선수가 준비합니다. 네, 김유미 9개 핀을 쓰러뜨렸습니다. 김유미 선수도 앞선 4인조 경기에서 리드오프 겸 앵커맨의 역할을 상당히 잘해줬습니다.
네, 또한 김유미 선수 또 왼손으로 또 권태일 감독의 지도를 받으면서 빠른 성장세와 함께 또 국가대표를 역임한 선수이기도 합니다.
남은 한 개의 핀 깔끔하게 처리하면서 스페어로 완성하고 있는 김유미 선수입니다.
또 김유미 선수 존경하는 선수를 또 손연희 선수로 꼽았는데요.
예.
또 전설적인 또 선수와 또 후배 선수가 또 한 조가 돼서 2인조 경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어서 창원시청은 홍선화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98년생으로서 굉장히 어린 선수고요. 청소년 국가대표 출신으로서 엘리트 코스를 밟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이 선수 정말 대단한 집중력의 선수입니다.
네, 그 집중 이번에도 보여줍니다. 자, 2인조 경기에서는 창원시청 2프레임까지는 앞서가는 모습이고요.
네, 경북외대를 졸업하고 지금 이제 창원시청에 입단해서 지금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는데요. 2018년도 세계 청소년 선수권 대회에서 또 개인전 또 4인조 은메달을 또 딴 선수이기도 하죠.
청소년 시절부터 두각을 드러냈던 홍선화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현재까지는 창원시청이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다시 한번 손연희 선수도 어프로치에 올라섰습니다. 손연희 이번에도 스트라이크를 한 개 더 적립합니다.
정말 손연희 선수 웬만한 레인 상태의 그 파악이 끝나면은 놓치지 않습니다. 정말 컴퓨터보다도 더 정확할 만큼 정확한 선수입니다.
사실 컴퓨터도 이런 식으로 볼링 치라고 하면 욕먹거든요. <laughs> 상당히 노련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손연희 선수의 모습이고요. 정다운 선수도 노련하면 뒤처지지 않죠. 역시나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팀 터키를 완성하는 창원시청입니다.
2인조에 첫 출전한 홍선화 선수가 어떻게 경기를 풀어갈 것인가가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네, 홍선화 선수가 또 첫 프레임부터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창원시청이 조금 더 우세한 경기를 풀어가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다운 선수와 손연희 선수는 각각 레인 파악이 끝난 상황으로 보이고요. 김유미 선수와 홍선화 선수의 활약 여부에 따라서 2인조 경기의 향방이 갈려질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앞서 리드오프 역할을 100% 수행을 했는데 지금
네, 이번엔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다시 감을 잡고 있는 김유미입니다.
네, 역시나 바로 수정을 하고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앞선 2프레임에서의 아쉬움을 복귀해서 보완을 했었던 김유미 선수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이어서 홍선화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홍선화. 아, 홍선화 마무리 좋습니다.
네.
안정적인 플레이.
정말 화이팅이 좋은 선수죠.
네, 4연속 스트라이크 창원시청입니다.
네.
자, 창원시청에서 어떻게 보면은 뭐 가장 어린 선수인데 굉장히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나이는 어리지만 청소년 국가대표 시절부터 세계 대회 또 무대 경험을 맛본 선수이기 때문에 그 또 심장은 또 남다르게 튼튼할 겁니다.
자, 프레임 손연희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손연희 또 하나의 스트라이크. 현재까지 손연희 선수는 흔들림 없이 모든 프레임을 스트라이크로 꽂아놓고 있습니다. 참 손연희 선수는 소리 없이 강하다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컴퓨터와 손연희 선수를 놓고 퍼펙트 게임을 시킨다면 저는 손연희 선수가 더 유리할 것으로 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정다운 선수도 현재 흐름 만만치 않아요.
조금 안쪽 났는데요. 네.
네, 마지막에 메시지 핀 쪽으로 향해봤지만 넘어지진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창원시청의 스트라이크의 행진이 5프레임에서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경기의 향방은 정말 안개 속으로 흘러가게 되고요.
네. 보통 저렇게 라인업을 하고 어프로치에서 이제 스텝을 시작을 하는데요. 마지막 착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정확하게 착지를 해놓고 공을 뿌려야지만 내가 보낼 수 있는 라인으로 이제 공을 가게 됩니다.
스페어 처리를 완성하는 정다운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양팀의 경기는 정확하게 절반이 지난 지금 시점부터 다시 출발하게 됩니다.
지금 완벽한 라인업을 한 김유미 선수가 지금 스트라이크를 하나 더 붙여준다면 대전광역시청으로서는 또 아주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게 됩니다.
네. 김유미 선수도 감을 잡은 상황인데요. 이번 결과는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김유미의 도전. 두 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네, 조금 선수가 생각한 라인보다 브레이크가 조금 더 바깥쪽으로 빠져서 들어오면서 이제 hitting이 조금 약했습니다.
네.
지금은 더블 우드가 남은 상황이고요. 조금 어렵지만 스페어를 꼭 해야 합니다.
네, 본인의 초구에 했던 실수는 빨리 잊어버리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경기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Forget mental을 최대한 빨리 가져와야 될 걸로 보이고요. 두 개의 핀이 남아있는 6프레임 김유미 선수의 두 번째 투구입니다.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스페어 처리 완성하는 김유미입니다. 손연희 선수가 괜찮다고 김유미 선수를 한 차례 다독 거려주는 그런 모습도 있었고요. 놀라운 건 홍선화 선수의 흐름이 정말 좋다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막내로서 역할을 200% 정도 소화를 해내고 있는데요. 워낙 이 선수 청소년 시절부터 집중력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요.
네.
이번,
이번에는 스트라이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다시 좀 분위기를 가져갈 수 있었던 상황 속에서 김유미 선수와 마찬가지로 초구의 결과가 똑같이 8개가 쓰러졌어요.
네, 이 선수 또한 본인이 설정한 라인보다는 조금 더 브레이크가 바깥쪽으로 지금 진행이 됐죠.
두 개의 핀이 남아있는 6프레임 홍선화 선수의 두 번째 투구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픈 프레임이 나왔어요.
네. 지금 이렇게 예민한 백핸드를 가진 레인에서는 저 더블우드 스페어를 하는 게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정다운 선수도 아쉬움 속에서 괜찮다라는 박수를 보냈었던 장면이 있었고요. 하지만 뭐 아직 경기는 알 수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2인조 경기에서 함께하고 있는 4명의 선수 중에 유일하게 흔들리지 않은 선수입니다. 손연희 선수의 7프레임 첫 번째 투구.
네, 좋습니다.
손연희 선수, 10pin이 남았네요. 손연희 선수 스스로의 스트라이크 행진이 이번에 깨집니다.
네, 조금의 이제 레인 변화가 시작이 된 걸로 보입니다. 정확한 라인업을 했는데요. 저 선수 저렇게 또 스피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핀 액션을 보다 보면은 6번 핀이 보통 10핀을 때리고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6번 핀이 10핀을 이렇게 돌아서 나가는 현상을 보게 됩니다. 정말 스피드가 좋기 때문입니다.
예.
네, 일단 10pin을 처리하고 있는 손연희. 자, 이렇게 되면 베테랑 정다운 선수에게 또 한 차례 기회가 찾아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기서 스트라이크가 나오게 된다면 분위기를 다시 가져올 수 있는 창원시청입니다. 베테랑 정다운 선수의 어깨가 무거운데요. 출발합니다.
네, 좋습니다.
정다운 스트라이크로 보답합니다.
네.
분위기 다시 역전. 창원시청이 조금 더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확실히 노련하다라는 점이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볼링 운동이 피지컬도 참 중요하지만 결국 정상을 가리는 것은 또 멘탈이거든요.
네,
네. 이렇게 긴장되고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어떻게 본인의 그 피지컬을 또 완성을 하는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어떤 선수가 우수한지를 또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유미. 중요해요, 지금. 사실 지금 스트라이크가 상당히 좀 절실한 상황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김유미 선수 또한 지금 변화된 레인에 대한 파악이 좀 필요할 걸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난 투구부터 살짝 자신감을, 레인 변화에 대해서 지금 살짝 자신감을 잃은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렇죠. 자, 오픈 프레임이 나옵니다.
출발이 좋았던 대전광역시청인데 조금 아쉬운 뒷부분의 경기가 지금 돼버렸네요.
네, 시간이 흐르면서 레인의 변화가 생기고 그 변화를 빨리 파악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양팀의 선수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투구자인 이제 홍선화 선수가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해준다면 또 이 경기 박빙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안쪽이에요.
8개 핀 처리.
네. 홍선화 선수의 전 투구가 조금 이제 바깥쪽으로 브레이크가 형성이 되면서 지금은 이제 조금 안쪽으로 조금 덜 나가게끔 조정을 해서 스윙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공이 보는 브레이크 포인트까지 나가기도 전부터 꺾였습니다.
네, 2개의 핀이 남아있는데요. 모두 처리할 수 있을지. 홍선화 8프레임 두 번째 투구. 실수 없이 마무리를 짓습니다.
아직까지 이 경기 끝은 알 수 없습니다. 이제는 두 개의 프레임에서 경기의 결과가 결정이 되겠고요.
지금 2인조전에서도 대전광역청이 자존심을 지키려면 손연희 선수의 스트라이크가 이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손연희 선수가 이 B조 6경기, 4인조 경기, 2인조 경기 7프레임 전까지는 모두 스트라이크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단 한 번의 투구만 빼놓고 모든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는데요.
과연 7프레임에서 좀 변화를 느꼈던 손연희 선수가 그 변화를 어떻게 좀 대응을 할지.
네, 좋습니다.
아, 10pin이 남습니다.
정말 아쉽습니다.
지금 7프레임과 똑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예.
지금도 메시지 핀이 10pin 쪽으로 좀 이동을 했지만 10pin을 때리지 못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손연희 선수 분명히 10pin이 남아서 그것을 이제 처리하기 위해서 지금 수정을 한 것 같은데요.
네.
역시나 이제 10pin을 움직이지를 못했습니다.
손연희 선수가 일단 스페어 처리를 하면서 벤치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정다운 선수가 7프레임에서의 스트라이크 기운을 그대로 이어가게 된다면 창원시청이 매우 유리해집니다.
네, 정다운 선수 지금 라인의 변화도 별로 없고 오히려 라인이 좋습니다.
네, 워낙에 경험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황이 익숙할 수 있는 정다운. 네, 큰 앵글. 아, 6개의 핀만 넘어지네요. 자, 그리고 어려운 스플릿이 남았습니다.
네, 조금 빨랐습니다. 정다운 선수도 조금 긴장을 한 모양인데요.
예.
네, 저렇게 투구가 바깥쪽으로 형성이 됐습니다.
네. 앞서 7프레임보다도 훨씬 더 가는 길이 좀 바깥쪽으로 형성이 됐었던 장면이 있었고요.
네, 이 워시성 스플릿은 1번 핀을 메시지로 띄어서 10pin을 처리를 할 수는 있습니다.
아, 하지만 두 개의 핀만 처리가 되면서 오픈 프레임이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 오히려 분위기는 대전광역시청으로 다시 넘어갑니다.
예, 그렇습니다. 큰 실수 없이 지금 홍선화 선수도 지금 라인업이 흔들리고 있고요.
네.
김유미 선수가 큰 실수만 안 해준다 그러면 그래도 조금 유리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이제는 10프레임의 김유미 선수와 홍선화 선수의 대결로 2인조 경기의 결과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자신감 있게 투구해서 후회 없는 경기를 해야 합니다.
그렇죠. 물론 뭐 B조의 순위상 뭐 두 팀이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하는 거는 불가능해진 상황이지만 이 유종의 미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중요한 순간인데요. 김유미 출발합니다. 김유미 스트라이크!
네.
부담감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한숨을 돌렸던 김유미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변화된 레인팍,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좀 쉽지 않았던 상황이었는데 해냈었던 김유미 선수였습니다. 손연희 선수도 박수를 보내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 분위기를 좀 그대로 이어갈 필요가 있는 김유미 선수인데요.
지금 양팀의 선수들이 스트라이킹 아웃을 한다고 하면은 3점 차 승부거든요.
그렇죠.
최대한 많이 쳐야 됩니다.
네, 7개의 핀이 넘어가네요.
네, 어프로치의 착지가 좀 불안했는데요.
아쉬워하는 김유미.
일단은 3개의 핀을 모두 스페어를 하고 홍선화 선수의 샷을 기다려야 합니다.
나란히 왼쪽에 3개의 핀이 넘어가지 않고 서 있는 상황.
네.
깔끔하게 처리를 하게 됐습니다. 최종 점수 대전광역시청은 203점으로 2인조 경기를 끝내게 됩니다. 만약에 창원시청 홍선화 선수가 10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3개를 기록하게 된다면 7점 차 승리를 창원시청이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정말 끝까지 알 수 없는 상황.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가장 어린 홍선화 선수가 어프로치에 섰습니다.
이제 2인조의 승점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무조건 지금 첫 번째 스트라이크부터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초구가 가장 중요합니다. 출발합니다. 홍선화, 홍선화 스트라이크! 중요한 초구 스트라이크로 장식하는 홍선화 선수입니다.
네. 참 경기를 보면서 저런 이 적시적소에 필요한 스트라이크를 꽂는 것들이 정말 우리나라 엘리트 여자 볼링 선수들의 바로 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실력들이 정말 세계 무대를 대표하고 있고요.
98년생 참 어린 선수인데 상당히 늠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창원시청의 홍선화 선수고요. <laughs> 지금 임소정 선수가 응원을 보내는 모습이 또 화면에 잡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역전을 향해 준비를 하고 있는 홍선화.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출발합니다. 방향 좋아 보인.
좋습니다.
이야, 여기서 스트라이크.
네.
아, 나쁘지 않았던 방향. 가장 좋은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는 창원시청이 승리에 8부 능선을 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큰 실수가 없는 한 홍선화 선수가 팀의 역전승을 선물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네, 정말 3핀 이상만 치면 <laughs> 이제 승리를 가져오게 되겠죠.
그렇죠. 홍선화 출발합니다. 홍선화 여기서 스트라이크로 승리를 결정짓습니다.
네.
아, 결국에는 10프레임에서 가장 어린 홍선화 선수의 활약에 힘입어서 창원시청이 7점 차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